어? 잠깐만. 오, 야, 캐릭터가 뭔가 달라. 뭐야? 움직임 뭐야 이거? 소서리스 난이도상 무조건 소서리스지 나는. 법사할게요. 쌈용이요. 오, 야, 텔레포트 하는 거 봐라. 아이니 시스템이요? 예, 있어요. 경험치 보너스 30%. 플로린 보너스가 뭔지 모르겠네. 아, 아데나 컬렉션 23페이지. 일반만 23페이지. 또 이런 컬렉 아이템들이 필드에서 얼만큼 잘 나오느냐에 따라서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 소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이 얼만큼 거래소에 팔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느냐. 왜냐면은 이런 아이템 컬렉션들이 있으면은 과금러들은 이제 과금러들끼리 경쟁하고, 이제 무과금 소과금 분들은 이런 아이템 컬렉션 같은 거 먹으면은 거래소에 팔면 과금러들이 사주니까, 소과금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먹어서 팔면은 되지, 과금 하지 말고. 아, 여기 패키지 있구나. 33,000원. 일단은 사냥 좀 더 해볼게요. 제가 이 게임을 잠깐 해보려고 일단 수진이한테 한 20만원 정도는 허락을 받아놨거든요. 20만원 정도를. 숙제 아니고요. 예, 숙제 아닙니다. 숙제 아니고 무과금이요? 아, 예, 지금까지는요. 뭐 막히는 거 없습니다. 일로 와봐. 이 사람 한번 때려볼게요. 일단 PK도 한번 맛을 한번 봐봐야 되거든. 죽나? 자빠지냐? 빨간 물약 엄청 먹고 있거든? 이 새끼. 아, 뭐야. 아, 야, 왜 몹을 쳐? 야, 저 사람 변신 보니까 영변신 같은데, 이분? 아, 뭐야, 왜 자동사 왜 눌러? 잠깐만요. 뭔데, 이 새끼. 파티 받아봐. 어, 뭐야, 피 X도 안 다네, 얘. 베르.
내가 했던 게임이랑 완전 똑같네.
니가 어떤 게임 했는데?
리니지2에.
<laughs> 그냥 비슷하지.
<laughs> 비슷한 정도가 아니야. 저 워프 타는 거랑 이것저것.
<laughs>
헐. 뭐야, 저거 나 많이 봤던 변신인데? <laughs> 야, 뭐야, 왜 갖다 베껴서 아니야?
아, 근데 모든 게임이 다 거기서 다 비슷하지.
뭐야, 이거 완전 똑같아, 워프 타는 거.
아, 텔레포트 하는 거?
어.
여기요. 아이씨, 뭐였지? 임플란트 서버요.
자, 무과금으로 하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계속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체험이에요. 체험. 링투엠 느낌이 나긴 하는데 처음에 봤을 때 링투엠 느낌이 많이 났었어요. 근데 계속 저도 이제 몇 시간째 한 1시간 30분 이상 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느낌이 또 다르네요. 봉파리 형님, 형님 뭐 아까 계속 막 영웅만 뽑으시던데. 어? 잠깐만. 오, 야, 캐릭터가 뭔가 달라. 뭐야? 움직임 뭐야 이거? 와, 공성 뭐야 형님. 이거 뭐야, 전설 변신인가? 타격감 보소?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야, 아이템 봐라. PPC 장검. 야, 근접 공격력 16-22에 플러스 6, 명중 플러스 8 플러스 6, 총 14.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대방을 물리 방어력을 감소시켜요. 와, 영웅 변신이구나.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내가 했던 거랑 지금 이거랑 완전 다른데 느낌이? 그냥 다른 게임이야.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느낌이 다르다. 완전 그냥 다른 게임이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이거예요. 리니지M 처음 캐릭터 만들어서 레벨 40까지 키우다가 해골 변신으로 다니다가 지금 영웅 변신한 거 아니야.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솔직하게. 아 정말로 솔직하게. 저는 뭐 숙제 받은 것도 아니고요. 저는 DK 모바일하고 아무런, 저는 리니지 M을 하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아시죠? 그리고 제가 DK 모바일을 지금 하는 이유는요, 신규 게임이기도 하고 지금 사실상 솔직히 리니지M 이따가 저녁 7시까지는 할 게 없어요 제가. 왜냐면 이제 저녁에는 이제 5만탐 해야 되니까. 그래서 잠깐 이제 접속을 해서 하고 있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레벨 1부터 레벨 1짜리 만들어가지고 32렙까지 키웠죠. 여러분들 그 리니지M 처음 할 때도 처음 캐릭터 만들어서 초반에는 재미가 없잖아요. 이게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지금 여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거는 제 캐릭이 아닙니다. 우리 봉파리 형님 거고, 봉파리 형님 캐릭이 영웅 변신이에요. 영웅 변신이고, 그리고 영웅 인형. 영웅 인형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무기가 영웅 무기입니다. 이 캐릭은 재밌네요. <laughs> 네? 물론 아이템과 변신, 마법 인형 이렇게 뽑으려면은 돈을 그래도 최소 못해도 한 200은 써야 되지 않을까. 이 캐릭은 재밌어요.
아, 지금, 아니, 나는 이거 타격감이 좋은데? 내가 맨날 법사만 해서 그런가? 격수를 해서 그런가? 일단 제 개인적으로는 이 캐릭 접속해서 하니까 재밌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 캐릭터 주변 보면 몹이 죽으면 돈이랑 들어오죠? 돈이랑 명포 들어오죠? 이걸로 던전 상점이 있어요. 던전 상점에서 이런 거 사면 돼. 아이템 같은 거. 이런 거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소과금으로 게임 하시는 분들은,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33,000원짜리 사서 3개월 동안 한 개당 한 달씩 90일이죠? 90일 동안 하면 되고. 아, 나는 진짜 이 게임을 아 씨발 언제 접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16,500원 결제해가지고 한 달 동안 재밌게 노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달 동안. 이거 DK모바일 할 거면은, 아, 이렇게 말하면 내가 꼭 과금을 유도하는 것처럼 보여서, 뭐 리니지도 마찬가지죠. 뭐 일반 변신으로 하다가 영웅 변신으로 하는 것처럼 하면 다른 것처럼, 아, 일반 변신으로 하다가 영웅 변신하니까 확실히 게임이 달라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과금을 하라는 말씀은 아니고요.